네, 안녕하세요. 12월 5일. 네, 어이, 뭐, 떴네. 12월 5일이죠. 지금 마이널, 마지막 파이널, 네, 마이널이라네. 파이널. 지금 볶음밥을 지금 가야 돼가지고 지금 뽑아는 봤는데요. 지금 이제 한 7게임 뽑았어요. 7게임. 예. 7,000원만 사도 50만원짜리를 뽑았습니다. 예. 일단 프로토는 큰 금액을 가서 크게 먹을 수도 있지만 작은 금액을 가서 목돈을 먹을 수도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요즘같이 좀 어렵게 결과물이 나올 때는, 요즘에는 근데 좀 목돈 가서 이렇게 먹기는 좀 힘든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어제같이, 어제 이제 뭐 마요르카 오바, 나폴리 오바, 레알 마드리드 이렇게 5배씩 이렇게 나눠서 배팅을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저 울산도 나는 아주 울산 애들 보면은 나는 저런 축구 스타일을 상당히 안 좋아해. 그때 전 게임을 이겼어야지. 지금 뭐 대구는 어차피 FA 때문에 관심이 없어요, 리그가. 저런 팀 자꾸 좋아하고 있는 저런 선수들을 봤을 때는, 쟤네들은 그러니까 선수가 원래 자기네들이 뭘 하고자 하는 걸 이겨야 이게 선수 아니겠어요? 근데 대구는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, 지금 리그. <laughs> 예? 그런 게임을 지금 저 대구 볼 차는 거 보세요. 관심이 없단 말이야 지금. 저런 팀 지금 두 골 넣었다고 좋아하고 앉아있으니까 저거 참 쟤네들 보면 앞날이 좀 걱정이 되네요. 원래 축구는 수비 이렇게 빡빡하게 하면 골을 못 넣거든요. 그런 애들 또 만나면 또 울산은 또 잼뱅이가 될 수밖에, 군뱅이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. 그래서 항시 어려운 게임을 많이 하는 팀이 성공을 하는 거고 성적이 나는 거란 얘기죠.
오늘 일단 제가 복권방을 가야 되기 때문에 리즈 유나이티드 간단간단하게, 리즈는 지금 부상자들이 다 돌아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공격 축구를 할 수 있는 지금 여건이, 전 게임도 이겼죠, 리즈가 또. 그래가지고 예전에 리즈의 닥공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골라봤고, 토트넘은 뭐 이제 전 게임에 외면하신 분들이 많은데, 아무래도 노리치나 이렇게 좀 하위권 팀들한테 먹혀요. 좀 생각을 좀 하고, 외면할 때 외면을 해야지, 목동 가서 죽었다고 다 외면하고 살면은 친구 하나도 없습니다. 그 봉페리에도 제가 볼 때는 크레르몽, 이건 오바도 괜찮아 보여요. 봉페리의 오바. 크레르몽 오바, 아니 그러니까 크레르몽하고 몽페리에는 뭔가 지금 사고를 칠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. 퇴장자도 하나 나올 것 같고, 결론은 몽페리에가 이기지 않을까. 근데 홈 에버튼 아니겠어요, 그죠? 에버튼은 요즘 죽을 쓰고 있지만 어제 로마가 홈에서 3대 떡으로 처발렸대요. 그런 것도 또 처음 봤어. 로마가 아무리 선수가 현치 않고 지금 개판이라 그래도 홈에서 그렇게 처발리는 건 처음 봤습니다. 예. 근래 보기 드문 그런. 그리고 랭스와 앙제정, 양재동이 아니고 앙제동입니다. 앙제동. 오바를 보겠습니다. 지금 복권방을 가야 되는 지금 폴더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공개를 하는 거예요. 멤버십은 또 이 중에서 잘 추스려가지고, 멤버십은 또 잘 추스려가지고 또 올려야 되겠죠. 어제 또 당첨이 됐으니까요. 어제 멤버십이 5배가 쉽지가 않아요, 여러분. 3배, 세 폴더 사서 5배 맞히는 것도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본인들이 한번. 예, 사인펜 잡고 한번 해보십시오. 쉬워 보여도 쉽지가 않습니다. 지금 예상하는 사람들이 왜 예상만 하는지 아세요? 그 세 폴더 5배도 못 맞히는 사람들 많습니다. 지금 예상만 하면 뭐예요? 지가 맞춰서 맞힌 거를 보여줘야지. 예? 그럼 결국엔 지도 호구란 얘기 아니야. 지도 호구인데 그냥 이게 갈 것 같고 저게 갈 것 같고 혼선만 주는 거 아니야. 지가 딱 맞춰가지고 딱 매일매일 멤버십을 올리든가 해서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머리를 써야지. 예상만 하고 지는 땡전 한 푼 하지도 투자도 안 하고, 에? 이름은 니들이 이는 거지. 나는 예상하고 난 조회수만 받으면 되지. 내가 좋아요만 받으면 되지. 니들 돈이지 내 돈이냐. 그리고 맞으면은 뽀찌 받으려고 그러고. 그게 경마장 앵벌이 아니고서 그게 뭐 경마장 앵벌이나 다름없다는 거지 그게. 경마장 앵벌이들 아시죠? 뭐가 갈 것 같고 뭐가 갈 것 같고 그런 얘기를 해서 딴 사람도 그게 갈 것 같은 생각은 다 할 수 있잖아. 지만 정답이 아니잖아. 그러고 맞으면은 지가 해서 맞았다고 뽀찌 내놓으라고 그런 경마장 앵벌이가 지금 이 유튜브 예상하시는 분들이 거의 태반인 것 같아. 본인이 1,000원이든 돈이 없으면 1,000원씩 하세요. 예, 그래서 맞춰서 여러분들 저 맞췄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매일매일 해. 그거를 자기가 맞히는 거를 네가 예상한 거 네가 올리란 말이야. 그럼 되잖아. 예, 계속 10번, 20번 안 맞으면 쪽팔릴까봐 그러는 거야? 왜 그러는 거야? 예? 나 한 달 동안 안 맞아도 계속 했어요, 저는. 예, 그래서 물론 회원은 좀 떨어졌는데 그게 진실이지. 우리나라에서 거짓으로 하는 거는 이제 시대가 끝났어요. 예, 김산이 대행을 보시면 <laughs> 아시겠지만 이게 그렇게 해서 하는 시대는 끝났다 이거지. 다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든 매체나 유튜브를 통해서 다 캔단 얘기야. 그럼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본인들이 돈이 없으면 100원씩 해. 그래서 맞히는 거를 보여주란 말이야. 돈이 아까우면은 자기 못 맞히니까 매일이니까 돈을 투자하기 싫어요. 그러면은 100원씩 해. 예, 그래서 한 달에 몇 개 맞나 한번 뽑아봐. 그리고 유튜브를 하란 얘기야. 어? 그래야 프로토 유튜브지. 맨날 뭐가 간다, 울산이 유리하다, 뭐 그건 누구나 다 알잖아. 오늘 울산이 유리하다는 거는.
그런 거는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아니면 나처럼 이렇게 뽑아서 같이 공유를 해서 같이 맞히는 형태로 가야지. 이게 뭐 맨날, 에? 선수 누가 뭐 티눈이 생겨가지고 손가락 부상이고 그게 뭔 국내 게임에서 중요해. 에? 결과물을 보셔서 알잖아. 에. 맨날 농구 그 역배가 그렇게 나와도 역배를 안 사잖아. 응? 오바 그렇게 나와도 오바를 안 사고, 언더 그렇게 <laughs> 나와도 언더를 안 사고, 맨날 허당이잖아. 좀 그 도움이 되는 유튜브를 했으면 좋겠어. 나도 유튜브지만 나는 솔직히 돈 벌라고 한 건 아니고, 나는 그냥 내가 좋아서 누가 목소리가 좋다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라고 권유를 해서 한 거야. 나는 근데 솔직히 돈이 이렇게 한 달에 20만 원 정도 벌이, 30만 원 벌이가 되는지 몰랐어 사실. 지금 한 2, 30만 원 정도 들어오는 것 같은데 구글에서 뛸 거 다 뛰고. 근데 나는 솔직히 돈이 되는 건지 몰랐어 사실. <laughs> 근데 좀 큰 돈도 벌고 싶지 사실. 그렇지 않겠어요? 근데 이게 이런 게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게 더 맞다고 봐. 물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큰 돈을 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람들을 피해를 준다고 나는 생각하거든. 여러 이제 NBA나 내가 방송을 좀 봤거든. 그 사람들 하라는 대로 한번 내가 배팅도 해봤어. 근데 안 맞더라고. <laughs> 아니 NBA는 내가 잘 안 하니까 한번 NBA를 그렇게 잘한단 말이야. 그래서 한번 내가 그 사람들 방송분을 보고 복근방 가서 그 사람들 하라는 대로 배팅을 해봤지. 근데 안 맞더라고. 한 세 번 시도했나? 두 번, 세 번 했는데 그럼 이제 하기가 싫어지더라고. 근데 이제 NBA도 어려운 것 같더라고. NBA도 어려운 것 같더라고. 근데 농구가 10점 차도 금방 2분 만에 좁혀지는 게 좀 난 농구가 좀 무서운 것 같아. 벌어져 있는데도 좁혀진다는 게 축구는 한 2대0 하면 좀 수비만 촘촘하게 하면은 한 골, 최하 한 골 먹거든. 그러면 승에는 지장이 없거든. 근데 농구는 좀 불안하더라고. NBA 특히 막판에 막 치고 올라오잖아. 어노바도 살 떨리고, 어노바도 약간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더라고. 어노바 게임도. 그래서 오늘은 엘체 승호고요. 카디스가 요즘 이 back-to-back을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. 아니 back-to-back, 그러니까 박싱데이죠. 박싱데이가 되면 선수층이 얇은 팀들이 좀 어려워. 그리고 이제 레반테도 첫 승을 해야 되는데 이게 오사수나거든. 그래가지고 일단 오사수나 승을 사고 싶은데, 그래도 얘네들이 이거 1승 버프라 그래가지고. 근데 오사수나가 이게 위인 건 사실이야. 상대 전적이나 모르거나 다 위다. 그리고 필라 유나이티드 하고 뉴욕시티인데, 뉴욕시티는 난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. 또 지금 스트라이커가 부상이라 그러더라고요. 아, 퇴장을 당했는지 못 나오는 것 같더라고. 부상인지 퇴장인지 결장을 한다고. 그런 지금 뉴스가 떴더라고. 그래서 최소한 비기는 것까지 한번 사보겠습니다. 원정이고, 비기는 것까지 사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68배론을 7,400원 투자해서 50만원만 딱 먹겠습니다. 이건 복권방 가서 그대로 살 거예요. 요대로 살 거란 얘기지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, 사진을 찍어서 올릴 테니까 오늘 이거로 야간 축구는 좀 재밌게 한번 즐겨봅시다. 이렇게 뽑으란 말이야. 유튜버들도 좀. 본인들 상대 전적이 어떻고 다 나도 이거 다 보고 하는 거잖아. 상대 전적 다 뽑고, 한 2시간 쳐다봐야 돼. 이렇게 뽑을 수 있어요. 부상자 보고, 배당이 들어오는 배당인지 안 들어오는 배당인지 퍼센테이지 따져야 되고, 언오바 몇 번 들어왔고 몇 번 안 들어왔는지 다 따져야 돼. 2시간 반 걸려. 이거 뽑는데 밥도 안 먹고 쳐다보면. 그러니까 회원가입도 좀 하셔가지고 좀 노력에 좀 투자, 노력에 좀 어느 정도 성의 표시는 하셔야 돼. 그게 맞는 거. 인간의 도리지. 이런 거 공짜로 그냥 맨날 받아 먹으려고 그러시는 분들은 평생 그 버릇 고치지 못하면은 평생 한폴락이야. 일단 복권방을 가야 되기 때문에 밥도 안 먹었어 지금. 밥을 먹으러 가야 돼. 그래가지고 복권방에서 이거 사고 일단 뭐 한 그릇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좀 몸에 좀, 근데 일요일이 이게 문이 많이 닫아가지고 식당들이. 일단 마치겠습니다. 이따 이따가 뭐 올릴 게 별로 없네. 멤버십 올려드릴게요. 오늘 한 두세 장 도전해봐야지. 어제 마친 것처럼 또 고배당으로 오늘 좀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